팀 로드킬. 이거 바로트랜스 사무실 스티커는 떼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안 드렸는데 어, 바로트랜스 사무실 나온 지 좀 됐거든요. 저번 달에 나왔습니다. 아이씨, 잘 안 떨어지네. 그래서 지금 저번 달부터 계속 새로운 사무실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스티커를 제가 처음에 이 일을 시작하면서 계속 초보 때부터 지금 한 사 년 동안 일한 사무실이라서 막 별로 금방 떼고 싶은 생각은 없었는데, 어쨌든 지금은 다른 사무실에서 소속을 해서 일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가 기존 사무실 스티커를 계속 붙이고 일을 한다면은 지금 현재 사무실에서 별로 좋아하지 않겠죠. 근데 이건 그렇다 치고, 아, 저거를 떼야 되는데, 아, 제가 새로 일하는 사무실은 팀 로드킬입니다. 팀 로드킬. 팀 로드킬이라는 새로운 사무실에서 일을 받고 있어요. 아, 벤츠 악트로스가 고라니를 로드킬하고 있죠. 아씨, 여기는 반대쪽은 금방금방 떨어졌는데 여기는 왜 이렇게 안 떨어지는 거야? 이거는 물티슈로 지우면 지워질 것 같아요, 나머지는. 이제 팀 로드킬. 여기는 뗐는데 이제 마지막 스티커가 저 위에 남아 있습니다. 이거 떼는 거 금방 떼니까 여기 지게차 작업 안 하고 있으면 잠깐 지게차 좀 빌려달라고 해서 올려달라고 해서 떼든가 해야 될 것 같아.